오늘부터 읽어가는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이 시편들은 표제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그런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열다섯 편에 해당이 되는데 이 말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중앙 성소에 있는 곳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가 그들이 중요한 절기들을 맞게 될 때 먼 순례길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예루살렘에 도착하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렀던 그런 노래들이다, 이렇게 여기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에 대한 열망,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들이 이런 시편 속에는 잘 표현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이해할 때는 장소적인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간절하게 열망하고 소망하는 그런 마음, 또 그런 중심을 우리에게 잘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는가 우리가 대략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적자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고 대적자들에 의해서 형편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 힘든 그런 상황에 처해다, 처해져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절 앞부분에 보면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자신이 경험했던 현실은 대적자들에 의해서 거짓된 입술, 속이는 혀로 말미암아 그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의 경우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다윗의 오랜 방랑 생활 속에서 그가 이 대적자들에 의해서 쫓기는, 쫓김을 당하는 삶을 참 많이 살고, 그런 가운데서 이 다윗에 대하여 밀고하는 자들이 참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떠올려 봅니다. 그들로 인해서 또 다윗이 또 안전을 찾지 못하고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야만 했던 그런 일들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돔 사람이었던 도엑이라고 하는 인물, 다윗이 이 대적을 피해서 그가 놉, 제사장이 있었던 이 놉이라고 하는 곳에 왔을 때 아히멜렉이 그를 위해서 여호와께 기도한 다음에 그에게 음식도 주고 또 그가 예적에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이 골리앗의 칼, 그것을 다윗에게 준 일이 있었죠. 근데 이 에돔 사람 도엑이 그것을 사울에게 다 밀고를 하게 됩니다. 또 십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또 다윗이 피해 있을 때 또 다윗이 여기 숨어 있다라는 것을 밀고했던 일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는데, 당시에 <clears throat> 당시에 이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뭐라고 밀고를 하느냐. 다윗이 우리와 함께 남쪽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어 있다라는 사실을 밀고하면서 우리가 왕의 손에 그를 넘기는 것은 우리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하면서 왕에게 아첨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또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을 때도 또 사람들 다수가 또 이 다윗이 거기 숨어 있다는 것을 밀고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들이 이렇게 밀고하는 그 목적이 뭘까요? 왕에게 아첨해서 자신들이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는 그 욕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동족을 배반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삼 절에서 되묻습니다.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너에게 주며 무엇을 너에게 더할꼬. 속이는 혀, 간사한 그런 혀를 통해서 도대체 무엇을 네가 그렇게 얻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는 모습이죠. 사울, 이 다윗 같은 경우뿐만 아니라 앞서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이런 대적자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위기에 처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비유적인 표현으로 또 제시해 줍니다. 사 절에 보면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 로뎀나무 숯불이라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은 그가 치명적인 그런 어려움, 그런 상처를 입는 그런 상태를 비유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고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가고 싶지만 많은 대적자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고 또 치명적인 아픔과 상처를 경험하고 있는 그런 처지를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들을 또 오 절 가서 보면 이렇게 또 비유하면서 이야기하죠. 뭐라고 얘기했느냐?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메섹, 게달 어떤 곳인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요, 이 메섹의 경우는 야벳의 후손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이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하고, 게달, 우리가 들어온 표현이죠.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거주하고 있는 곳을 말합니다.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이방 지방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신의 그 처지, 그것이 자기에게는 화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은 대적으로 삼으려고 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들과 화평을 이루기를 원하지만 이들은 계속적으로 달려들고 그를 죽이려고 하면서 결국 화평을 할 수 없는, 이룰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있는 상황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일 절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다고 말하는 겁니까? 그러한 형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고 하나님 앞에 가기를 바랐는데 하나님께서 마침내 자신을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대적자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응답받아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사건적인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또 영적인 교훈이 있는 내용들이 되는 겁니다. 형편적으로 상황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어려운 그런 형편 속에 있는 성도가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 그런 간곡한 기도를 올렸더니 하나님께서 마침내 대적자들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그러한 기쁨, 또 그런 감격, 이것이 노래되고 있는 내용들이다. 이렇게 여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흩어진 교회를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의 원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약점들을 계속 타고 들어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우리를 쓰러뜨리는 일들을 계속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 죄를 범하기도 하고 유혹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죄의 욕심을 따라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과 관계적으로 멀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늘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열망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열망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뵙게 될 때 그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습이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샬롬이 깨어져 버려 있는 이 죄된 세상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품을 늘 열망하고 그 안에만 진정한 화평, 평안이 있다는 사실들을 늘 기억하면서 주님을 늘 가까이 하기를 열망하는 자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한 주간 흩어져 살았던 저와 여러분의 삶을 또 정돈하고 또 내일은 주께서 우리를 또 부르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겠다고 하신 복된 날을 우리가 또 맞게 됩니다. 한 주간의 삶을 잘 정돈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 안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이요 평안이요 즐거움인 줄 알고 또 삶을 잘 정돈하고 또 주님을 배웠기를 즐거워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면전에 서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 읽고 듣고 교훈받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상황적으로 대적자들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고 또 치명적인 아픔과 상처를 입는 상황으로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배우기를 간절하게 열망하고 또 간절하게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자들의 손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면전에 이르게 하시는 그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는 말씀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샬롬이 없는 이 세상, 평화가 없는 이 세상 속에 늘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이와 비슷한 삶임을 깨닫게 되고 늘 하나님 안에서만 진정한 평화가 있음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 앞에 서기를 열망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